하시다가 하다가 이제 어머니 그만 하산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혼자 듣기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식으로 혼자 지금 어떤 방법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고 있나요?
어, 아무래도 숙제 양이 많아서 그런지 그 듣기 같은 경우는 엠피쓰리에 담아서 본인이 어, 오고 가는 길에서 들어서 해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문 같은 것들은 음, 본인이 어, 읽고 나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을 하면 저는 음, 좀 지식이 딸리더라도 성심성의껏 <laughs> 대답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상우는 자기 러닝 스킬이 이미 붙어있는 음, 아이라서 제 손을 떠났어요. <laughs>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고, 단 제가 항상 그 오전에 이것저것 제가 관심 있는 것을 읽고 그것을 또 아이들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컴퓨터에 올려놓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관심 있어 하는 것들은 잘 보일 수 있도록 접어서 거실에 펼쳐놓습니다.
네, 미끼를 이렇게 깔아두면 아이들이 쫙 와서 보는군요.
미끼를.
예.
네, 미끼. 근데 저기 방금 읽기를 말씀하셨는데 어머니께서 읽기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뭐 동화책도 있고 영어 소설도 있고 뭐 영화 대본도 있고 그 중에서 지금 영자 신문을 활용하신다고 하는데 왜 하필이면 영자 신문을 또 선택을 하셨나요?
아무래도 세상 돌아가는 일은 뭐 우리 모두에게 관심사잖아요. 근데 어, 우리 한국 신문 있고 또 영자 신문으로 읽고 하게 되면 시간이 배로 들지만 영자 신문 하나로 그냥 해결하면 일단 시간이 좀 아껴지고요. 또 똑같은 토픽이라도 어, 영어로 한번 생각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고요. 또 듣기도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음. 제가 하고 있는 아까 그 듣기 작업을 그 신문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게끔 잘 교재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어, 제가 모범을 좀 보이려고 힘들어도 <laughs> 예, 이제 그 신문을 보고 있으니까 음, 엄마 영장신문 보면서 폼 잡느냐고 <laughs> 상우가
<laughs> 읽는 척.
<laughs>
음, 네.
물어봤었어요. 근데 모른 척하고 그냥 계속 봤는데 뭐 상우도 자연스럽게 다음부터는 자신 스스로 이렇게 뒤적이게 되더라고요.
아, 아이들 영자신문 있는 것도 아셨어요?
네, 아이들용 이제 Kids Times부터 해가지고 또 연령대로, 그러니까 아주 그냥 제일 초급인 아이들을 위한 대상을 한 거, 그러니까 글씨체도 크고 더 컬러풀하고요. 그렇죠? 색깔도 많이 들어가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토픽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있는 반면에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좀 볼만한 것들은 유명 인사들, 지금 요즘에 뭐 오바마 스피치 같은 거부터 해서 그런 것들이 아주 짧게 간략하게 쉽, 읽기, 이해하기 쉽게, 더군다나 밑에는 또 어떤 신문들은 설명까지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딱 보고서 모르면 바로 밑에 아, 요런 내용이구나 하는 것도 또 볼 수가 있어서 아이들용이 어쩔 때는 너무 어른들용이 힘들 경우는 아이들용을 보셔도 충분히 이해도 가능하시고 그 정보도 똑같이 어른들 신문하고 똑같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집 아드님도 구독하고 있습니까?
아니, 저희는 보긴 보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날의 운세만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하는 건 안 본 것 같아요.
네.
어찌됐든 뭐 본인이 좋아하는 게 있네요.
예.
네, 스스로 무덤을 파시네요, 교수님. <laughs> 근데 더 재밌는 거 충격적인 얘기가 뭐냐면요. 이 가족 구성원들이 음. 영자 신문을 읽고 거기에 나온 내용을 가지고 이 가족들이 토론을 한다고 하거든요.
네.
오바마의 경제정책, 경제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건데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토론에?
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계속 매일 반복하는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아이들의 생각을 엿볼 수도 있고 또 저희 생각을 간접적으로 전할 수도 있고 하여튼 음, 저희 부부는 둘 다 문과생이어서 할 수 있는 밥상머리 교육이라고는 <laughs> 그 토론에 자, 그러니까 익숙하게 하고 자꾸 의견을 교환하는 그런
영어로 하셨어요?
그렇군요.
아니요.
한국말로.
한국어로.
<laughs>
어, 뭐, 어찌됐든.
그렇죠.
그 사실은 읽은 후에 또 정리가 참 중요한데, 오늘 이 시간 보면서, 어, 그러면 우리 아이들한테도 영자신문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잘 알뜰하게 쓰면 돈이 안 아까운데, 처음엔 좀 열심히 보다가 며칠째 되게 아깝거든요.
맞.
그래서 EBS English 채널을 잘 이용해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네, EBS E 채널에 들어가서 보시면요. 그 인터넷에 이제 들어가서 지난 걸 못 보시니까 이, 이 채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e스터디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e스터디에 저, 저도 클릭해서 자주 보는데요. e스터디를 클릭해서 보시면 영자 신문뿐만 아니라 다른 활동들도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e스터디 들어가서 영자신문 클릭을 하시면은 거기에 뭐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오바마의 지금 아까 우리 상우군도 보고 있었는데요. 오바마 inauguration 그, 그 연설문부터 해가지고 잔뜩 자료들이 한 어저께까지 보니까 백 가지 정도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내용들이 풍부하게 있으니까 그곳을 들어가서 보셔도 좋고, 또 한 가지 좋은 점 뭐냐면은 오디오 기능까지 있어가지고 또 들을 수가 있다는 거.
음.
그냥 그 진짜 원문 그대로 또 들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영자신문의 장점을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교과서 내용 외에 사회적 이슈들을 갖다가 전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신문을 딱 펼치셔 보시면은 단순히 정치 이야기만, 경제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까 우리 따님도 보면은 그 요리 코너부터 해서 우리 여행 코너도 있고 신문 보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다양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섹션들을 나눠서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사회적 이슈가 과연 무엇인가, 뭐 경제면 경제 그런 것들, 뭐 얼마 전에 뭐 지투엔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Group of twenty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볼, 배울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학, 우리 아이들한테 논리적인 사고력. 그래서 그런지 상훈군도 아까 말하는 걸 보니까요, 가-, 간단한 어떻게 보면 인터뷰에서도 이 친구가 어, 논리적으로 말을 갖다가 전개해 나-, 나가고 있구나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자신문 사-, 사실을 활용하시는 게 굉장한 많은 이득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솔직히 영자신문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페이퍼, 종이신문으로 생각하시는데 인터넷을 들어가시면은요, 그러니까 우리 저, 저, 어, 기사 전문과 또 오디오까지 공짜로 무료로 우리가 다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학부형님들 가운데서 아, 영자신문 한번 활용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우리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좋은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요즘에는 교재가 잘 나와 있어서요. 어떤 교재를 선택하든지 간에 음, 아이들의 반응을 보아가면서 양과 질을 좀 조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엄마들의 눈에는 항상 아이들이 잘 못하는 것이 먼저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틀린 것을 자꾸 나무라게 되는데 그러지 말고 할 수 있었던 것에 좀 칭찬을 해주시면서 재미있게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이에 맞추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또 음... <laughs>
네. 뭐 그 정도면 많은 조언이 되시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이들을 정말 잘 키우셔서 얼굴의 표정부터가 참 여유 있으시고 이렇게 뿌듯한 그런, 어, 얼굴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커주었으면 좋겠어요?
어, 우선 상우는 그 유엔 모의회의나 뭐, 아, 그런 마-, 정-, 진정한 말하기 대회에 나가보는 거, 그런 꿈을 가지고 있고요. 또 그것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둘째 지훈이 같은 경우는 영어 방송의 앵커가 되기, 되고 싶어 하거든요. <laughs>
아, 결국 저가 이제 나중에 조씨가 되겠군요. 네.
그리고 지선이는 지금 언니 오빠를 따라서 할 뿐이지만 또 나름 또 열심히 잘 가고 있고요. 근데 무엇을 하든지 간에 본인들이 행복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또 그 행복을 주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유, 참. 주옥 같은 말씀 오늘 이렇게 해주셨는데.